안녕하세요. 막돼먹은 식물집사입니다. 이제 막돼먹은 식물집사가 겨울을 나고 봄을 맞이했어요. 이 봄 친구들은 우리 식물에게 어떠한 선물을 주고 있는지 또 어떠한 변화를 줄 건지 몹시 궁금했거든요. 자, 우선 제가 막돼먹은 식물집사가 사랑하는 무늬 천재, 아니 요즘은 무늬 황제라고 하더라고요. 무늬 황제 몬스테라 알보인데요. 이 친구가 지난번에 계속 겨우 내내 성장을 하긴 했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고스트 잎만 꾹꾹 내주어서 싹둑 잘라버렸어요. 잘라주고 여기 그 밑에 있던 반반이 친구도 물꽂이를 해두어서 새 잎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. 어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단손이인데요. 구멍이 뚫린 잎이 너무나 앙증맞죠? 이렇게 이 친구도 새 잎을 내주고 있는데 사실 봉대를 이렇게 거의 일 미터가 넘도록 세워줬는데 쑥쑥 올라와 버렸어요. 이제 요 잎이 나와서 펼쳐지면 이 친구도 물꽂이를 해줄까 해요. 이렇게 새 잎이 나오면 저는 조금씩 이렇게 건드려줘요. 조금 더 편하게 올라올 수 있도록 해주고, 늘 이쁜 잎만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작은 싹을 틔우는 아이도 있고요. 중간에 반쪽짜리 잎도 있네요. 반쪽짜리 잎도 있고, 으쌰. 오, 힘찬이 왔어. 여기 보시면 우리 힘찬이가 왔네요. <laughs> 이 친구는 고사리인데요. 달빛 고사리랍니다. 힘찬아, 이거 달빛 고사리래. 이 달빛 고사리는 이렇게 쭉 손을 내밀어 악수해주세요 하는 것 같아요. 자, 달빛 고사리 안녕. 안녕. <laughs> 이름이 아름다운 달빛 고사리를 보셨어요. 그리고 여기 보면 자, 핑크 달개비가 보이시죠? 제가 이제 구독자 오십 명이 넘어서 구독자 오십 명 이상이 되면 제가 이벤트를 연, <clears throat> 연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첫 번째로 요 달개비를 싹둑싹둑 잘라서 물꽂이 해 놓은 거를 저희 구독자님께 드렸고요. 한 네 분 정도 더 선정해서 모두 다섯 명께 오십 명 구독자 된 기념 이벤트를 할까 합니다. 자, 어이쿠. 여기 모히또인데요. 모히또 싱고니움. 정말 이 친구도 무늬 황제네요. 자, 보시면 여기 잠시만요. 저희 집에 있는 이 친구도 모히또예요. 하지만 무늬가 거의 없죠? 무늬가 있는데 이렇게 속에 있어서, 아이고 이놈 개털. 우리 집 강아지가 털갈이 하는 시기라 여기저기 털이 많이 있네요. 입 좀 깨끗이 분무기로 씻겨줘야겠어요. 같은 모히또지만 이렇게 무늬 천재인 경우가 있고 이렇게 좀 밋밋한 친구도 있어요. 아, 요거요? 요건 전기줄인데 이렇게 너무 벌어지고 자리를 못 잡고 있어서 용수철 모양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꽂아 주었고요. 음, 제가 꼿꼿한 당신 우리 농원에서 데려온 플라이덱이에요. 알로카시아 플라이덱. 잎맥이 너무 선명하고 예뻐서 아름답죠? 저 여기 있어요 하고 항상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앞에도 잎맥이 선명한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는 알로카시아가 아니고 필로덴드론이에요. 필로덴드론 브렌티아넘이라고 해서 잎이 엄청 크게 자랄 거라네요. 기대해 봐야겠어요. 한번 크게 한번 볼까요? 이 크기도 제 손보다 제 손바닥만 하죠? 지금 현재는 제 손이 좀 큰 편이긴 한데 제 손바닥만 해요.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되면 얼마나 클지 같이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.
자, 이 친구가 좀, 어, 처음 제가 희귀식물 접할 때 당근에서 손톱만 할 때 데려온 친구인데 이름은 아직 모르겠어요. 이름은 아직 모르겠고, 여기 보시면 힘의 몬스테라 알보예요. 알보인데 무늬가 그렇게 많지 않죠? 제가 가지고 있는 친구는 그 힘의 몬스테라는 무늬가 그렇게 많이 발현하진 않는다고 해요. 그래도 이렇게 잎 끝에, 잎 끝에, 잎 끝에 이렇게 쪼꼬미 점, 점, 점 보이시죠? 점이 있고요. 또 여기는 음, 보이는 사람한테만 보인다는 잎맥의 무늬가 보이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친구도 봄이 되면서 새싹을 보여주고 있어요. 음. 저는 이 싹만 보면 떼내주고 싶어서 부러뜨리면 안 되겠지. 그리고 이게 매직마블인가? 싱고니움. 이 친구 이름도 한번 찾아봐야겠어요. 무늬가 참 독특하죠? <laughs> 개털. 이런 개털을 먹고 자라는 싱고니움. 그리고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싱고니움 레드 스팟이에요. 이렇게 잎 끝에 붉은 빛을 보이기도 하고요. 제, 저는 이게 핑크색으로 보이거든요. 그리고 두 귀가 쫑긋 쫑긋 하고 있죠. 어, 여기도 새 잎이 나오고 있네요. 핑크빛. 아, 이걸 레드 스팟이라고 하니까 붉은 빛이라고 해주죠 뭐. 이 친구도 지금 제일 예쁘게 레드빛을 보여주고 있는 핑크 스팟 싱고니움이에요.
그리고 저 식물 등 위에서 자라고 있는 이 친구는 잠깐 나와볼까? 으쌰. 음. 이렇게 꼬불꼬불한 잎들 위로 수줍게 고개 숙인 이 친구는 알부카스 필라, 필라리스라는 그 아프리카, 어, 구근식물이래요. 과습은 절대 안 되고 여름에 휴면기를 맞이한다니까 곧 잠을 자겠죠? 이 꽃대가 활짝 피고 나면 꽃대를 잘라서 휴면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겠어요. 알부카스 필라리스, 이렇게 띄어 읽어도 되나? 알부카스 피랄리스. 자, 구근 식물이었고요. 어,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 친구는 우리 집에서 온 지 얼마 안 된 친구인데 옐로우 싱고니움이에요. 그 이름도 찬란한 옐로우 싱고니움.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는 잎이 옐로우 무늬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애석하지만 하엽도 지고 있어서 이 친구도 옐로우 싱고니움 밑에 하엽진 이 친구는 잘라줄 거예요. 네, 옐로우 싱고니움 잎을 잘라주는 걸로 오늘의 영상은 마칠 거고요. 여러분, 환절기인 이 봄에 건강 챙기시고 마음 챙기시고 행복한 미소와 사랑이 가득하기를 바랄게요. 그럼 안녕! 막돼먹은 식물집사였어요.